이 시간에는 의자 위에 사용하는 방석을 만들어 봤는데요. 이 방석은 중간에 솜이 없어요. 천으로만 해서 뒷부분을 만든 거거든요. 이 천 만드는 방법을 잠깐 설명해 드리면, 똑같은 사이즈의 천을 두 장 자른 다음에 이 부분에서 같이 이렇게 이어서 박아주고 바늘로 만든 방석을 위에 꼬매준 거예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의자의 방석 사이즈는 가로 세로 38cm면 돼요. 그래서 저는 천을 40cm로 이렇게 앞뒤 두 장을 만든 다음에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시접 부분을 1cm씩 남겨놓고 난 나머지 부분에서 천을 이렇게 맞대서 이제 뒤집어야 되니까 이 부분에서 창구멍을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바느질은 요까지만 하시고 안쪽에서 시접 부분을 밟고 난 다음에는 창구멍을 통해서 이 면을 뒤집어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적당한 길이의 창구멍은 남겨 놓으시고 이 부분에서 재봉틀이나 아니면 손바느질을 간단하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겉부분을 뒤집은 다음에 가장자리 쪽에서 한 번 더 꼬매 주셔도 되고 그냥 그 상태에서 코바늘로 뜬 방석을 같이 꼬매 주셔도 되거든요. 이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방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정중앙을 사이에 놓고 시침핀으로 양쪽을 고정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손바느질로 살짝살짝 이 부분이 떨어지지 않게끔 꼬매주시면 돼요. 그래서 앞뒤로 이렇게 틀리게끔 해 놓으시면은 사용하실 때 앞부분은 코바늘을 쓰시고 뒷부분은 천이기 때문에 편하게 사용도 하실 수 있고 세탁할 때도 큰 문제가 없거든요. 일단 만드는 방법 설명을 해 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저는 두 가지 색상을 선택을 했고요. 밤색 실하고 노란색 부분의 실을 선택을 했는데 테두리에 보면은 밤색 실로 한번 조개 무늬를 쭉 둘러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밤색 실을 선택을 할 경우에는 밤색 실부터 시작을 하시면 되고요. 이쪽 부분을 노란색으로 하고 싶으신 경우에는 노란색부터 시작하시면 방석의 끝부분이 좀 더 예쁘게 나오거든요. 실의 상표에 니들 사이즈가 4mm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코바늘 4mm를 사용을 할 거고요. 100g짜리 한 벌씩을 이렇게 사용하게 되면은 방석을 두 개 정도 만드실 수가 있고요. 아크릴 실이라 그래도 종류별로 약간씩은 차이가 있어요. 이 실은 다른 아크릴 실에 비해서 약간의 광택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방석을 만들면 조금 예쁠 것 같아서 저는 선택을 했고요. 패턴은 3회 배수에 플러스 2를 하시면 돼요.
3의 배수 플러스 1이 패턴이기 때문에 61개를 만든 다음에 이렇게 대보시면은 양쪽으로 방석 사이즈보다 조금 작게 만들어지거든요. 왜냐하면 무늬를 만들게 되면 이 부분에서 실이기 때문에 늘어나요. 늘어나고 그 다음에 옆에 조개 무늬로 테두리를 만들기 때문에 여기에다 딱 맞춰서 하게 되면은 가장자리 부분이 너무 퍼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만드시려고 하는 방석 사이즈보다는 양쪽에서 1cm 정도가 모자라게끔 코를 잡으시면 돼요. 맨 마지막 부분에 61번째 됐던 코를 손으로 이렇게 눌러주신 다음에 체인 하나, 둘, 셋. 한길긴뜨기에 기둥코 체인 3개를 해주시고 실을 감은 다음에 맨 마지막 눌러놨던 코에 한 번 더 한길긴뜨기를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한길긴뜨기를 하고 난 다음에는 자, 이렇게 첫 코 부분에 표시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다시 실을 감고 한 코, 두 코, 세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3개를 한꺼번에 해주시면 돼요. 같은 코에 두 번, 그 다음에 또 한 번. 자, 이렇게 해서 한길긴뜨기 3개 해주시고요. 벌어져도 상관없어요. 나중에 이 부분은 만들면서 모양을 잡아가거든요. 그 다음 다시 실을 감고 하나, 둘, 세 번째 체인 세 번째에 한길긴뜨기 다시 두 코씩 건너뛰면서 한길긴뜨기 3개를 한 코에 만들어주고 나면 맨 마지막에 한 코, 두 코, 세 코가 남아있어요. 그러면 실 감은 다음에 맨 마지막 코, 두 코 건너뛰고 마지막 코에는 한길긴뜨기 2개만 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양쪽을 똑같이 만들고 난 다음에는 체인 하나, 둘, 세 개의 기둥코 해주고 돌리신 다음에 바로 무늬와 무늬가 만들어졌던 요 사이에다가 한길긴뜨기 3개를 해주세요. 다시 무늬와 무늬 사이에 실 감고 한길긴뜨기 3개.
제일 처음에 체인 3개를 했던 이 부분에 체인 세 번째가 첫 코가 된 거거든요. 여기에 바늘을 넣어서 한 번, 그 다음에 두 코가 걸려 있을 때 색을 바꾸셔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는 이 실은 이렇게 좀 당겨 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실을 이렇게 한번 교체시켜 주세요. 이렇게 교차시켜서 이 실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끔 방향을 틀어주시고 체인 3개를 바뀌는 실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돌리셔서 실 감고 바로 밑에 코에서 한길긴뜨기 한 개를 더 해주세요. 자, 그러면 같은 코에 기둥 3개하고 한길긴뜨기 하나를 해서 처음에 만들었던 거하고 똑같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 다음에 실 감고 무늬하고 무늬 사이에 마찬가지로 한길긴뜨기 하나, 둘, 세 개. 실을 감고 맨 마지막 하나, 둘, 세 번째 체인을 했던 이 부분에 한길긴뜨기 한 개, 다시 실 감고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한 번 더. 체인 3개 하고 돌리신 다음에는 바로 밑에 부분에다가 한길긴뜨기 그 다음에는 실을 감고 그 다음에 체인 하나, 둘, 세 개, 세 번째 기둥코에 이 부분을 하실 때 실을 그냥 놓지 마시고요. 여기에서 팁은 얘가 바깥쪽으로 이렇게 가게 되면은 밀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 부분에 실을 교차시켜 주세요. 바깥쪽에 실이 있는 것보다는 깨끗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안쪽에다가 실을 주고 그 다음에 감은 다음에 체인 하나, 둘, 세 번째 기둥코에 바늘을 넣어서 한길긴뜨기 한 번, 그 다음에 바뀌었던 실로 다시 중간에 넣어주시면은 밤색 실만 가지고 이제 또 뜨셔야 돼요. 하나, 둘, 셋. 체인 3개 하고 나면은 돌려서 먼저 뜨던 실은 이렇게 뒤에다가 놓고 그 다음에 실 감고 바로 밑에 있는 부분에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를 더해서 한 코에 두 개의 코를 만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실 감고 무늬와 무늬 사이에 한길긴뜨기. 제일 처음에 밤색 무늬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밤색 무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2개의 밤색 무늬를 만들고 나면은 만들어 놨던 방석 사이즈하고 이제 비슷해지거든요. 그럼 여기에서부터 이제 마무리를 할 거예요. 한길긴뜨기 하나, 둘, 세 개 만들고 다시 한길긴뜨기 하나로 해서 기둥코로 끝났잖아요. 여기에서 바로 체인 하나, 둘, 세 개. 그 다음에 실을 감은 다음에 이 부분 밑에 한길긴뜨기하고 무늬 사이에 여기에다가 한길긴뜨기 한 번, 두 번, 셋, 네 개. 그러면 기둥코까지 해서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만든 거예요. 일단 다섯 개를 만들고 나면 그 다음 부분에서 무늬와 무늬 사이에 있던 이 부분에 짧은뜨기로 연결. 그 다음 다시 실 감고 그 다음 무늬에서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개. 다섯 개 해주고 나면은 바로 옆에 무늬와 무늬 사이에는 짧은뜨기. 그 다음 다시 실 감고 그 옆에 부분에 가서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개. 그리고 나면 짧은뜨기. 짧은뜨기 하고 나면은 한길긴뜨기 3개와 그 다음에 기둥코로 만들었던 이 사이에 실 감고 한길긴뜨기 8개를 해주시면 돼요. 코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꺾여지는 부분을 감안하셔가지고 조개 무늬가 8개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4개, 그 다음에 5, 자, 이렇게 8개의 한길긴뜨기를 코너 부분에 만들고 나시면 그 다음에 제일 처음에 보였던 무늬의 이 부분에 짧은뜨기. 자, 그 다음에는 노란색 한 칸을 건너뛰고 그 다음 무늬가 시작됐던 곳, 밤색 무늬 시작됐던 곳에 다시 한길긴뜨기 5개. 그리고 나면 다시 노란색 무늬 시작되는 부분에 짧은뜨기, 그리고 다시 무늬가 시작되는 다른 색깔에서 짧은뜨기 5개. 그 다음 무늬에서는 이 부분에 무늬를 만드는 게 아니고 코너 부분에 맨 마지막 이 부분에 무늬를 떠주시면 돼요. 8개가 들어갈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8개의 무늬를 이렇게 돌려줄 거거든요. 그 다음에는 코너에서 8개의 한길긴뜨기를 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 부분에다가 짧은뜨기를 하시면 안 돼요. 제일 처음 무늬를 만들 때 우리가 체인 2개를 건너뛰면서 세 번째의 한길긴뜨기 3개를 한 코에다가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근데 맨 마지막 끝날 때에는 무늬와 무늬 사이에 한길긴뜨기 3개를 해주고 바로 또 한길긴뜨기 3개를 했기 때문에 무늬와 무늬 사이에는 체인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체인 2개를 했던 곳에 짧은뜨기를 하시게 되면 무늬가 맞지 않아요. 가장자리 무늬가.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 부분 무늬와 무늬의 가운데 부분에다가 짧은뜨기를 해주시고요. 다시 실 감고 체인 2개 건너뛰고 무늬했던 곳에 한길 긴뜨기 5개. 하나, 둘, 셋, 네 개, 5개. 그리고 다시 두 코 건너뛰고 무늬 만들었던 코에 짧은뜨기. 이렇게 해주셔야 끝에 부분하고 무늬가 똑같이 만들어져요. 코너 부분 만들고 그 다음에 마주 보면서 이 조개 무늬가 똑같은 위치에서 만들어지거든요. 다시 실 감고 두 코 건너뛰고 무늬 만들었던 코에 바늘 넣어서 한길 긴뜨기 5개.